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토로그의 다니엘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제 아는 지인분께서 YARIS GR 차량을 구매했는데 이제 거기에 ARMA SPEED 카본 흡기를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토요타 야리스 GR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이 차는 랠리카, 토요타 이제 가주레이싱 랠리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3기통 1.6리터 터보 엔진에 이제 200kW 출력을 내고요. 그리고 all-wheel drive 시스템, 랠리카처럼 이제 전륜구동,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는 차인데, 네, 그래서 지금 ARMA SPEED 카본 흡기 제품을 unboxing을 해봤는데요. unboxing을 하면 내용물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카본 흡기 뚜껑 윗부분인데, 제가 골프는 안 만져보고 토요타, 아니 골프는 안 만져봤대. 골프만 만져보고 야리스 GR은 이제 한 번도 만져보진 못했지만 대강 엔진룸을 보니까 골프 7세대랑 되게 흡기 박스 구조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뭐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긴 한데 이제 위에 뚜껑 있고 아래 박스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평평한 필터를 넣어서 이제 흡기 이제 필터링을 하는 방식인데, 야리스 GR도 똑같아요. 플라스틱 박스가 아래 부분 있고 위에 있고 그 사이에 이제 평평한 필터를 넣는 방식입니다. 근데 지금 ARMA 흡기를 보니까 지금 이게 윗부분에 들어가는 뚜껑이고 이제 아랫부분은 기존 순정 야리스 GR의 순정 플라스틱 흡기 박스를 그대로 사용하는 구조인 것 같고요. 이 위에 카본 뚜껑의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팝 필터가 따로 들어갈 수 있게 구멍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뜨거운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고무로 마감 실도 잘 처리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카본 quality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3K twill 카본 재질로 되어 있는데 안쪽에도 이렇게 카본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볼 것은 이제 팝 필터. 보통 순정 필터 같은 경우에는 건식 교체형 필터인데 지금 이 필터는 이제 오픈형 팝 필터고, 그리고 구경은 120mm 12cm짜리 사이즈의 필터입니다. K&N 필터랑 똑같이 교체형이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주기가 되면은 이거를 씻어서 오일을 칠해주고 다시 쓰는 K&N 필터랑 동일한 방식의 필터고요. 그리고 이것도 카본 제품인데 똑같이 3K twill weave의 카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이 팝 필터랑 터보 inlet 파이프 사이에 들어가는 카본 파이프 부품 같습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부품은 조립을 하면서 봐야겠지만 아마 MAP 센서나 흡기 air temperature 온도 센서가 들어가지 않나 예상해 봅니다. 야리스 GR이 이제 되게 정비하기 쉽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직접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ARMA SPEED 흡기를 장착을 하려면 기존에 있는 순정 흡기를 제거를 해야겠죠? 골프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 뚜껑을 열려면 엄청나게 많은 나사를 빼서 들어 올려야 되는데 야리스 GR은 정말 쉽습니다. 이 양쪽에 있는 은색 클립을 손으로 이렇게 밀면은 클립이 열리는데 그러면 끝이에요. 그냥 이러고 뚜껑을 분해를 하면 됩니다. 와, 골프는 왜 이럴 수가 없는 거지? 정비성이 되게 토요타라서 그런가? 되게 쉽네요. 하여튼 분해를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필터를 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순정이 아니고 K&N 필터인데, 일단 K&N 필터는 어디다 두지? 뒤로 둘게요. 자, 이제 위에 뚜껑을 뺐으니까 이제 이 센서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센서가 여기 나사가 두 개가 있고 여기 mounting 되는 부분에 나사가 하나가 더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 그래서 일단 이거 두 개를 먼저 제거를 하고 이제 조심스럽게 들어서 여기에 나사가 있는지 있으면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정은 필립스 스크류를 사용합니다. 십자 나사를 사용하는데 ARMA SPEED에 구성되어 있는 나사는 알렌키 M3 나사의 그 육각 렌치를 사용을 해서 조립하고 분해를 하시려면 필립스 스크류와 M3 알렌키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디다 두지? 열게요. 반대편 십자 플립 나사도 열고요. 그러면 이렇게 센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아마 냉각수일 거예요. coolant 호스를 제거를 해줍니다. 왜냐면 이 부분도 카본 튜브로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제거를 해야 합니다. coolant 호스를 여기 mounting 부분에서 뺐으면 이 튜브도 이제 카본 튜브로 교체를 하기 때문에 이 나사, 이것도 필립스 스크류인데 이건 좀 큰 스크류네요. 이 나사를 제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어서 호스가 느슨해져서 충분히 나올 정도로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좀 여기다 더 넣고 이렇게 천천히 조심스럽게 빼면, 자, 고무 파이프가, 이거 고무 파이프라고 그러나? 이것도 고무 파이프인데, 이것은 크런치 파이프가 아니고 흡기 inlet 파이프 직전에 들어가는 이 고무 재질의 파이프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됐다. 검정색 zip tie를 가위로나 plier로 자르시면 이렇게 MAP 센서 전선이 분해가 됩니다. mounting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mounting 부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이제 zip tie가 연결되어 있고 이 MAP 센서 전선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제 이거를 클립으로 열고 여기에 절연 테이프를 자르고 여기 zip tie를 잘라서 이 MAP 센서 전선을 분해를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순정 stock 박스 뚜껑에 순정 고무 파이프고요. inlet 파이프 들어가기 전에 파이프고, 이제 순정 부품을 분해를 할 건 다 분해를 했으니까 이제 지금 ARMA SPEED 카본 흡기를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순정 부품을 다 제거를 했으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inlet 파이프하고 흡기 박스에 들어갈 파이프라인 중에 flexible한 실리콘 파이프를 먼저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이 실리콘 파이프의 목적은 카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단단하고 유연성이 절대 없는 재질이고, 흡기 박스도 파이프도 다 카본 재질인데, 순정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듯이 이렇게 엔진이 transverse 형식이니까 급발진을 할 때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flexible한 파이프라인이 필요한데, 지금 ARMA SPEED 흡기 같은 경우에는 다 카본으로 돼 있어서 이 부분, 이 실리콘 파이프가 flexible한 역할, 파이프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를 inlet 파이프, 터보 엔진 들어가는 부분 쪽에 이제 먼저 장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잠깐 빼주고, 다 넣긴 넣었는데 fitment는 잘 맞는데 되게 타이트한 fit이어가지고 조금 힘을 장착을 하실 때 힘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실리콘 파이프가 inlet 파이프 쪽에 장착이 된 상태고요. 이제 이 실리콘 파이프에 동봉된 두 개의 클램프를 장착을 할 건데, 하나는 실리콘 파이프와 엔진 쪽에 달려있는 inlet 파이프를 클램프 조여주는 클램프고, 하나는 저 실리콘 파이프에서 이제 흡기, 이제 카본 흡기 파이프로 연결을 하는 클램프인데, 일단 조립하고 분해가 쉽게 나사를 위쪽, 앞쪽 방향으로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 ARMA SPEED 파이프의 클램프는 일자로도 할 수 있고 십자로도 할 수 있게 설계가 됐기 때문에 십자 드라이버든 일자 드라이버든 집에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편하신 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램프를 하나를 더 달 건데 그거는 일단 나중에 하도록 하고, 실리콘 파이프를 설치를 했으니까 흡기 박스를 설치를 하도록 할게요. 이제 구경이 큰 부분, 이제 파이프가 보시면 파이프 구경이 틀린데 지금 오른쪽 이쪽 부분이 조금 더 구멍이 큰 게 보이시죠? 이 구멍 큰 게 흡기 박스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작은 부분은 아까 방금 설치했던 실리콘 파이프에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이거를 여기 고무 sealing 사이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본 튜브를 안쪽으로 이렇게 넣었고요. 되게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그래도 힘을 주면 들어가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고요. MAP 센서 부분은 순정과 동일하게 이렇게 ARMA SPEED 로고가 있는 방향에서 살짝 위에서 안쪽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흡기 pop filter를 장착을 하도록 할게요. 클램프를 미리 이렇게 pop filter 안에 장착을 하시고요. 이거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조립을 할 건데, 나사가 역시 아까처럼 보기 쉽게, 나중에 설치나 분해를 하시기 쉽게 이렇게 박스에서 아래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조립을 할게요. 이제 카본 파이프가 pop filter 안쪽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고요. 이제 이것도 역시 아까 동일한 나사, 실리콘 파이프랑 동일한 클램프 나사죠. 이제 필립 스크류 나사 십자 드라이버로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꽉 조이면은 카본 파이프 부분에 crack이 생길 수 있으니까 너무 꽉 조이시지 마시고 그냥 엔진이 움직여도 빠지지 않게끔, 그리고 공기 이제 필터 안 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끔만 그냥 무난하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조립을 이렇게 다 했고요. 자, 이제 이거 pop filter까지 다 조립을 하셨으면 이제 바로 기존 흡기 박스 위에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저희가 이제 조립을 할 동안 먼지 같은 게 이제 엔진 쪽으로 들어가면 건강에 안 좋으니까 공기 들어가지 말라고 임시방편으로 이제 깨끗한 걸로 막아둔 거고요. 다음 map 센서 조립을 먼저 할게요. map 센서 조립 같은 경우에는 아까 순정은 필립 십자 드라이버를 썼는데 ARMA SPEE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란키 M3 hex 나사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전 개인적으로 이게 나사가 잘 핫돌지도 않고 이런 나사를 더 좋아해서 이 ARMA SPEED가 제공한 나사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써져 있는데 이제 이 화살표에 맞춰서 이렇게 넣고 다시 아까 그 뺐던 나사 그대로 조립을 합니다. 잠글 때는 시계 방향으로. 나사를 하나만 완전 꽉 조이지 마시고 한 반 정도 잠그신 다음에 마지막 반대편을 마저 조이시면은 한층 더 수월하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아, it's raining.
네, 나사를 이렇게 조였고요. 이제 껴야겠죠? 실리콘 파이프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클램프 두 개를, 하나는 이 플라스틱 엔진 쪽으로 들어가는 inlet 파이프 부분에, 그리고 하나는 카본 파이프 부분에 이제 클램프를 했고요. 지금 딱 이 inlet 파이프하고 카본 파이프하고 딱 만난 자리가 딱 이렇게 중간 지점입니다. 그래서 잘 길이 조정을 잘 하셔서 양쪽에 충분히 클램프를 mounting할 수 있는 면적이 나오게 잘 조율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무리로 조립을 다 했으면 클립으로 이렇게 이쪽 부분 조금 안 들어갔네? <clears throat> 됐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조립이 다 끝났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조립을 맞추기 전에 여기 패키지에 동봉된 zip tie가 하나가 있는데요. 이거를 쓸 겁니다. 이거는 스페어 아마 잃어버렸을 때 스페어로 쓰라고 있는 나사 같고요. <clears throat> 이 zip tie를 이 MAP 센서 전선이 이제 밑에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그 용도로 zip tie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zip tie까지 마무리를 지면 이제 ARMA SPEED 카본 흡기 조립이 끝나게 됩니다. 이제 ARMA SPEED 카본 흡기도 장착을 했으니까 이제 흡기 소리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순정과 비교할 때 흡기 소리까지 비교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이제 이 오픈형 필터가 아니고 이제 박스 안에 담겨진 closed 필터라서 이렇게 큰 소리 차이는 기대하기 어렵지만 방금 테스트를 해봤을 때 확실히 stock 필터에 비해서 그 터보의 우쉬 우쉬 하는 그 큰 소리가 확실히 더 잘 들렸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주행을 할 때 어떤 소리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 퍼포먼스상으로 일단 필터 크기도 더 커지고 일단 ARMA SPEED 제원에 의하면 이걸 업그레이드를 함으로써 이제 마력수도 살짝 올라가는 퍼포먼스 improvement도 있으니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안녕.